안녕하십니까. 저는 VECTOR Korea에서 네트워크 솔루션을 담당하고 있는 황재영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발표는 올해 새롭게 출시한 CANoe CANalyzer 15 버전의 새로운 기능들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release 정보를 말씀드리고 소프트웨어 테스트를 위한 기능에 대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5 버전부터 처음으로 ADAS 전용으로 추가된 기능들, 그 외 일반적인 기능들과 테스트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옵션별 개선된 기능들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올해 4월에 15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16 버전은 내년 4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제품 종류로는 잘 알고 계시는 CANoe와 CANalyzer가 있고요. 작년에 출시되었던 CANoe for Software가 있습니다. 그리고 CANoe for Software Service Edition이 올해 새롭게 출시되었는데요. 아직 라이센스에 대한 가격 정책이 정해지지 않아서 유럽에서 파일럿으로 먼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향후 가격 정책이 정해져서 국내에서도 판매할 수 있게 되면 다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지원하는 네트워크와 옵션들은 동일합니다. Software in the Loop SIL 테스트를 위한 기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SIL 테스트를 위하여 벡터에서는 CANoe for Software라는 tool을 작년에 출시하였습니다. CANoe 15 버전에서는 CANoe for Software의 기능을 모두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윈도우나 리눅스와 같은 OS 환경의 PC 또는 virtual machine에서 Visual Studio와 같은 프로그램으로 개발 중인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CANoe 혹은 CANoe for Software에서 테스트 신호를 인가하고 소프트웨어의 출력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개발 중인 소프트웨어 이외의 소프트웨어 component들을 CANoe나 CANoe for Software에서 시뮬레이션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이 가운데 부분, 즉 virtual 환경에서 실행되는 소프트웨어와 CANoe, CANoe for Software를 어떻게 연결하는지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왼쪽의 이 부분이 이전 슬라이드의 가운데 부분입니다. PC에서 Visual Studio와 같은 virtual 실행 환경으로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를 실행시키게 됩니다. 이 경우 실제 센서 입력이나 액추에이터 출력과 같은 외부 입출력 부분을 CANoe와 인터페이스 하도록 설정이 필요합니다. CANoe에서 입출력에 대하여 변수로 정의한 뒤 SIL 어댑터를 generation 하게 됩니다. 그리고 Visual Studio에서 SIL 어댑터를 불러와서 테스트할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와 함께 컴파일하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설정을 해야 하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저희가 따로 매뉴얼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올해 7월에 Service Pack 2가 출시될 때 같이 release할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지원하는 language가 C와 C++이었는데 15 버전에서는 Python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15 버전에서 새롭게 추가된 ADAS feature들에 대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ADAS 기능을 위해 추가로 옵션이 필요한 것은 아니고 기본 CANoe에 포함되는 기능들입니다. 단 CANalyzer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추가된 기능은 센서의 object list에 대한 정보들을 디스플레이 하는 것입니다. 15 버전에서는 ASAM OSI Open Simulation Interface 표준에 따르는 양식으로만 object list들을 디스플레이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기능을 업그레이드 할 예정입니다. ADAS 기능 테스트를 위한 환경을 다음과 같이 구성할 수 있습니다. CANoe의 시나리오 에디터로 테스트하고자 하는 주행 시나리오를 만들거나 벡터에서 별도로 판매하고 있는 DYNA4라는 Vehicle Dynamics tool로 주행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CANoe에서 새로 추가된 Scene window에서 레이더나 라이다 센서의 object list에 대한 정보를 그림과 같이 디스플레이합니다. 개발 중인 ECU와 연결하거나 앞서 설명드린 Software in the Loop 환경으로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를 테스트할 수 있게 됩니다. 시나리오 에디터로 주행 시나리오를 만들 경우 open loop test가 되고, DYNA4로 주행 시나리오를 만들 경우 차량 동력학 모델이 같이 실행되기 때문에 closed loop test 환경이 됩니다. 센서의 object list들을 trace window와 scene window에서 디스플레이 합니다. 그리고 object list들을 handling하기 위한 API들도 제공합니다. 새로 추가된 Scene window에서 그림과 같이 여러 개의 레이더 센서들의 object list들을 디스플레이합니다. 왼쪽에 레이더 센서 리스트 정보와 object list 정보들이 있고, 오른쪽에 3차원으로 object들이 보여집니다. Trace 창에서는 그림과 같이 object list들의 정보를 보여줍니다. 단, 현재는 ASAM OSI Open Simulation Interface 표준에 따라서만 디스플레이 가능합니다. 센서 정보, object information, object 위치 정보가 보여집니다. 일반적인 기능들에 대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14 버전부터 진단용 variant coding window가 새로 추가되었는데요. 15 버전에서는 기능들이 개선되었습니다. ECU의 variant coding 정보를 읽어와서 입력하고자 하는 값들과 비교하기 용이하도록 보여줍니다. 그리고 변경하고자 하는 파라미터들만 선택하여 쉽게 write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의 환경을 vector variant coding 데이터 파일로 export 할 수 있습니다. 이 포맷은 벡터에서 새로 만든 포맷입니다.
다른 사용자가 이 파일을 import하여 개발자와 동일한 환경으로 variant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CANoe CANalyzer는 일반적으로 1년에 한 번씩 새로운 버전이 출시되고 대략 3개월 주기로 서비스 팩이 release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버전이나 서비스 팩을 저희 Vector 홈페이지 혹은 담당자에게 문의하셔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15 버전에서는 tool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파일 메뉴에서 Help로 가시면 여기 업데이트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쉽게 새로운 버전이나 서비스 팩을 확인하고 바로 다운로드 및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모드는 logging된 파일을 분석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Logging 파일을 불러올 때 플레이되는 시간에 대하여 offset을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 logging 파일에 대하여 커멘트를 입력할 수 있어서 logging 파일들을 관리하기에 용이하게 되었습니다. GUI를 디자인하기 위한 패널 디자이너에서 toolbox에 다양한 element들이 있는데요. 원하는 element를 찾기 쉽도록 기능별 그룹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Hex Text Editor라는 element에서 디스플레이 되는 hexa 값들을 카피하여 다른 곳에서 붙여넣기를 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테스트 관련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외부 프로그램에서 CANoe를 제어할 수 있도록 COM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15 버전에서는 하드웨어 장비인 VT 시스템에 대한 설정도 COM 인터페이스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HIL 장비를 구축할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COM 인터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language로는 PowerShell, C#, Python, Visual Basic Script, C++ 등이 있습니다. 단, CANoe 동작 중에는 설정을 변경할 수 없고 stop 상태에서만 변경 가능합니다. 그리고 COM 인터페이스의 매개 변수는 System Variables가 됩니다. CANoe 15 버전과 같이 VTest Studio 6 버전이 출시되었는데요. State Diagram Editor에서 substates의 연결을 심플하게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하나의 substate 내에 있는 동일한 이름의 연결을 외부 state에 연결할 경우 이렇게 간단히 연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Test Table Editor에서는 for나 while과 같은 루프 명령 중에 background 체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CANoe에서 테스트한 결과를 Test Report Viewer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Test Report Viewer에서 테스트 결과에 대하여 재평가하여 주석으로 기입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테스트 결과 fail이 났지만 분석 결과 SUT의 fail이 아니라 테스트 시스템의 결함으로 판단될 경우 여기에 Reassessed Verdict과 코멘트로 표시하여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옵션별 기능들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옵션 이더넷에서는 프로토콜 모니터의 기능이 기존의 이더넷 네트워크 모니터를 대체하는 것으로 네트워크 내의 노드 간 이더넷 연결성을 분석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이더넷 네트워크 모니터의 경우 데이터베이스가 있을 경우에만 사용 가능하였으며 SOME/IP 프로토콜만 지원하였습니다. 반면 신규 기능인 프로토콜 모니터에서는 데이터베이스 없이도 이용이 가능하며 SOME/IP 뿐만 아니라 OSI 7 layer의 다른 이더넷 프로토콜에 대해서도 분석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ARXML, FABEX, VCDL 등의 데이터베이스 파일이 있다면 심볼 정보들을 추가로 분석 가능합니다. Network Based Access 설정 방식을 사용하는 CANoe 환경에서 시뮬레이션 포트에 대한 분석 기능을 켜거나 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시뮬레이션 포트와 physical 포트에서 교환되는 패킷 정보가 모두 trace 창이나 statistics 창과 같은 분석 창에 올라왔었지만 이제는 이러한 옵션 설정을 통해 physical 포트로 교환되는 패킷 정보만 분석창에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Open Alliance의 Automotive Sleep Wake-up spec인 TC10 테스트를 위하여 다음과 같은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Sleep Wake-up 이벤트들을 logging 파일에 저장하는 기능, Sleep Wake-up 이벤트 처리를 위한 새로운 couple callback 함수, 새로운 couple 테스트 함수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저희 벡터에서는 전기차 충전 통신 모니터링용 하드웨어인 VH5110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PWM 신호 분석을 위해 pull 모드만 지원하였는데 15 버전에서 push 모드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Pull 모드는 단순 수신 모드이고 push 모드는 request 시 수신하는 interactive한 모드입니다. 그리고 VH5110용 sample configuration 파일이 설치 시에 추가되었고 ISO 15118의 수신 메시지의 Certificate Chain 체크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피코사의 scope 하드웨어를 이용하여 CANoe CANalyzer에서 옵션 scope로 CAN, LIN, FlexRay 통신 파형을 보여주고 신호값을 parsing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코사의 새로운 scope 하드웨어 두 가지를 출시되어서 저희 벡터에서도 15 버전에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64032 scope는 기존에 판매되고 있던 5444D와 비교하여 아날로그 채널은 4개로 동일하지만 bandwidth가 200에서 300MHz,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USB 3.0 인터페이스를 사용합니다. 액세서리들로는 trigger를 위한 Y 케이블과 파형 측정용 probe가 있고 새롭게 디지털 MSO용 케이블이 추가되었습니다. 디지털 MSO 채널은 그림과 같은 형태로 각 포트당 8개씩 총 16개의 채널을 지원합니다. 그림에 보이는 68242 scope는 고사양 scope로 8개의 아날로그 채널을 지원하고 500MHz bandwidth를 가집니다. 8개의 아날로그 채널이면 총 4개의 CAN 채널을 동시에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옵션 scope로 CAN, CAN-FD, LIN, FlexRay 그리고 항공에서 사용되는 A429 통신 파형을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5 버전에서는 아래 그림과 같이 CAN 파형과 같은 통신 파형 외에 이러한 디지털 파형을 볼 수 있도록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옵션 LIN에서는 LIN spec ASE 2602 2020 버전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LDF Explorer로 LDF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사양에 맞도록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다만 conformance test는 올해 7월에 release될 15 버전의 Service Pack 2에서 지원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을 하겠습니다. Software in the Loop 테스트를 지원하기 위하여 CANoe for Software의 기능을 CANoe에 모두 포함시켰고, 개발 중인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를 CANoe로 테스트하기 위한 인터페이스를 SIL 어댑터를 통하여 할 수 있습니다. 관련 매뉴얼은 7월에 Service Pack 2와 함께 release될 예정입니다. 15 버전에서 처음으로 ADAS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옵션이 아닌 기본 기능입니다. 주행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고 센서들의 object list들을 ASAM OSI 표준에 따라 디스플레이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옵션 이더넷에서는 새로운 프로토콜 모니터라는 창을 만들어서 각 노드 간 통신과 어플리케이션 layer 프로토콜들에 대한 연결성을 그래픽으로 보여줍니다. 그럼 이상으로 CANoe/CANalyzer 15 버전에 대한 발표를 마치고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